오늘 주시는 말씀, 당신은 하나님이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사람입니다. 아이고, 그 내가 맨날 하는 말, 박수 치면서 <laughs> 당신은 하나님이 보실 때 두고 보기에도 아까운 사람입니다. 음, 이게, 이게 사람이 이게 참 모르는구나. 사람끼리도 잘 모르는데 하나님과 어떻게 또 알겠냐. 이해는 되면서도 하나님이 사랑해도 사랑한 줄을 몰라. 예, 말라기 일 장 이 절로 돌아가서 한번 보세요. 예, 말라기 일 장 여호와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하였노라. 하나 너희는 이르기를 주께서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나이까 하는도다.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 느껴져요? 예, 느끼시고 사시기를 바래요. 하나님의 사랑을 느낀다. 이게 왜 귀중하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는 것도 귀중하지만 하나님이 계시는 걸 알으니까 귀중한 거지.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못 느끼는 거는 하나님의 사랑을 못 느끼는 것도 안타깝지만 하나님이 계시는 걸 모르면 더 안타깝지. 예. 내 존재가 더 확실해? 하나님이 계시는 게 더 확실해? 그렇지. 근데 사람들은 저 있는 건 알면서 누구 계신 줄을 몰라. 그게 이제 어리석은 거예요. 어쨌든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는 걸 우리가 모르고 있구나. 그래서 좀 확대하면 누가 천국 가고 누가 지옥 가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사랑을 반응하는 사람이 천국 가고, 누가 지옥 가냐? 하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반응하지 못하는 사람이 지옥 가는 것 아니냐라고 제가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부자와 나사로도 보면 부자는 하나님이 사랑하고 하나님이 축복해 줬어요. 그걸 하나님께 감사하고 사는 게 아니라 어디에 푹 빠져 살아? 세상에 푹 빠져 사는, 거기서 망하는 거예요. 두 번째, 하나님을 멸시하고도 멸시한 줄을 모른다는 거예요. 말라기 일 장 육 절입니다. 인간이 이렇게 몰라. 내 이름을 멸시하는 제사장들아. 그것도 누가 하나님의 이름을 멸시해요? 제사장들이. 제사장들이 요즘으로 가져오면 누구요? 목사님들이. 목사님들이 하나님을 멸시하는데 본인이 하나님을 멸시하는 줄을 몰라. 안타까워. 아, 안타까워. 예, 그게 뭐냐? 말라기 이 장 십칠 절을 가보세요. 너희가 말로 여호와를 괴로우시게 하고도 이르기를 우리가 어떻게 여호와를 괴롭게 하였나이까 하는. 어이? 세 번째는 우리가 하나님을 뭐 하고 있어 또? <laughs> 저는 저 말이 조금 이렇게 뭐랄까 뭐랄까 이거 좀 표현하기가 좀 애매한데, 솔직히 하나님이 괴로우실까? 에? 어떻게 생각해요? 하나님도 괴로우시다. 아니다, 하나님은 안 괴로우시다. 자기 의견을 한번 표현해 보세요. 하나님도 괴로우시다. 어, 손 내리시고, 아니다, 하나님은 안 괴로우시다. 이래서 교파가 또 나뉘는 거예요, 이게. 예. 예, 물론 이 말도 맞고 저 말도 맞는데, 예, 저 어, 여러분이 볼 때 저, 저는 괴로울 것 같아, 안 괴로울 것 같아? 아니 그러면 나는 안 괴롭고 하나님은 괴로워? 그 말이 좀 이상하네. 그러면 나는 나쁜 놈이네? 하나님도 괴로운데 나는 안 괴로우니까? 아니면 난 진짜 훌륭하네? 하나님도 괴로운데 나는 안 훌륭하니까? 이렇게 똑같은 말을 두고도 이 말과 저 말이 이렇게 차이가 날 수가 있다. 그런데 하나님이 괴롭다면 이 말이 맞고, 하나님이 괴롭지 않다면 말라기가 자기식으로 하나님을 표현한 거야. 아이고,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사람들이 저를 보면 아이고 목사님 얼마나 힘드세요. 그런데 제가 아이고 힘들어 이래야 되는데 하나도 힘 안 들어. 그러니까 힘들다는 말은 내식 표현이요, 자기식 표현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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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런데 진짜 내가 힘들어 그러면 그 말이 맞을 수도 있죠. 어쨌든 어쨌든 하나님을 괴롭히는데, 예, 다시 십칠 절 띄워보세요. 너희가 말로, 뭘로 하나님을 괴롭혀? 아, 이거 참 말이 중요하구나. 그래서 일단은 하나님이 괴롭던 안 괴롭던 하나님을 괴롭히는 말은 하면은 안 된다. 일단은. 그런데 진짜로 이렇게 제가 무너지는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특징이 첫째, 감정이 무너진다는 거예요. 감정이. 두 번째, 언어가 무너져요. 말 들어보면 여러분 왜 제가 좀 막 귀찮더라도 좀 기분 나쁘더라도 부정적인 말 하면은 막 벌금 천 원을 내라고 해서라도 말을 고치는 이제 좀 그 의도를 알겠죠. 아, 절대 뭔 말을 하면 안 된다. 부정적인 말 하지 마라. 그 다음에 부정적 행동이 나와요. 자기가 살아가는 삶이 부정적 행동. 아, 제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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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까지 얘기를 해야 될지 계속 제가 지금 이렇게 좀 갈등을 느끼는데, 전에는 제가 이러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어느 하나 행동을 딱 보면은 그 삶이 이제 쫙 보여. 여러분, 하나님께, 하나님이 죄송하게 그렇게 신앙생활 한번 해보세요. 하나님이 나를 볼 때 내가 괘씸하게 신앙생활 하지 말고, 아, 저, 야, 내가 진짜 너한테 미안하다 이렇게 느끼게 해보라고. 에? 그게 뭔지 아세요? 감사예요. 예를 들어서 지금 이렇게 감사를 많이 했어요. 제가 어, 물론 뭐 얼마나 부족합니까? 많이 부족하죠. 그런데 어, 그거는 이제 그냥 내 정식 표현이고, 또 잘하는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제가 지금까지 쭉 잘해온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보세요. 오늘 또 여기 장경동 감사함을 했잖아. 이렇게. 예.
이렇게 감사를 할 때, 아, 목사님이야 사례비 많이 받으니까 하죠. 그러니까 모르는 소리예요. 내가 사례비를 많이 받아서 감사헌금을 하는 게 아니라 감사를 계속 했더니 하나님이 사례비를 받게 해준 거야. 예. 진짜로 돈을 내고 싶은데 돈이 없어요. 진짜로. 예. 그래갖고 제가 제 기억 속에 두 번을 내가 못했거든. 주일날 감사헌금을 두 번을 못했는데 십 원이라도 할 걸. 자, 십 원은 있었으니까. 근데 도저히 목사로서 십 원은 감사헌금을 못 얻더라고 내가. 십 원은. 예. 예. 그래서 못 해버렸어요. 그런데 그때 만약에 내가 막 눈물을 흘리면서 십 원밖에 없는데 백 원을 했다고 해보세요. 그러면 누가 나한테 죄송할까? 하나님이 미안하다. 내가 너를 축복해 줬어야 되는데 내가 너를 축복해 주지 못해서 네가 이렇게 감사하게 한 거 너한테 미안하다. 조금은 이제 제식 표현입니다. 하나님을 뭐하게 만들어버리자. 미안하게. 누구를 향해서. 그런데 지금 여기 잘못된 사람들은 하나님을 미안하게 만든 게 아니라 하나님으로 하여금 괘씸하게 만드는 거예요. 내가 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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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하나님이 나를 보고 미안하게 생각하게 하는 것과 하나님이 나를 보고 괘씸하게 생각하는 것, 이거를 신앙생활의 문제만 아니고 정치적으로도 느바 항상 이렇게 정치적으로도 아, 어떻게 이렇게 인지를 우리는 몰라. 야, 난 지켜볼 뿐이야. 그런데 지켜보는 내 눈빛이 얼마나 두려운가를 알아야 되는 거예요. 왜? 하나님도 계속 뭐하고 계시니까 지켜보고 계셔. 하나님 지켜보고 계셔. 그러니까 다 필요 없다. 내 삶의 결과가 나를 말할 거다. 내 삶의 결과가 나를 말할 거다. 그러니까 잘 살면 잘 말할 거고 못 살면 못 말할 거니 잘 살아서 잘 말하게 살아라. 요지는 그거야. 요지는 예? 보세요. 사울 왕과 다윗 왕의 삶도 다르지만 결과도 너무 다르잖아요. 가룟 유다와 마리아의 삶도 베드로의 삶도 다르지만 결과가 너무 다르잖아요. 예. 아, 그 결과 가기 전에 깨달아라. 시작. 아, 그 결과 가기 전에 깨달아라. 시작. 그렇지, 그렇지. 예. 그 다음에 삼 장 일 절로 가보세요. 만군의 여호와는 보라, 내가 내 사자를 보내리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예비할 것이고 또 너희의 구하는 바 주가 홀연히 그 전에 임하리니 곧 너희의 저 저게 딱 지금 저 사자를 앞서 보낸다. 누가 생각나요?
요한이 생각나네. 그거를 다르게는 엘리야를 먼저 보낸다고 그러고, 그게 누구요? 예수님 오시기 전에 요한을 먼저 와서 앞길을 평탄케 하잖아. 회개하라, 회개하라. 그래야 누가 너희 속에 들어오신다. 예수님이. 그러니까 요한은 예수님의 앞길을 준비한 사람이란 말이에요. 요한은 예수님의 앞길을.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냥 딱 나타나서 오셔도 되는데 길을 닦아주는 사람이 있어. 예수님이 오실 길을. 그게 누구요? 요한이라니까. 지금 원적 읽으면서 그 말이 생각나는 거예요. 예. 자, 이 절로 또 넘어갑니다. 그가 은을 연단하여 깨끗게 하는 자같이 앉아서 레위 자손을 깨끗게 하되 금 은같이 그들을 연단하리니 그들이 의로운 제물을 나 여호와께 드릴 것이라. 아하, 그러니까 제대로 된 사람은 뭔 예물을 드리고, 의로운 예물을 드리고, 잘못된 사람은 뭔 예물을 드려? 더러운 예물을 드린다 이거야. 아까 얘기했잖아. 눈 먼 것, 절뚝거리는 것, 이런 걸로 하나님께 자꾸 드리는 거야. 예. 왜? 그러니까 이제 모르는 사람이 보면은 그걸 구분을 할까 못할까 모르지. 그러나 아시는 하나님은 아시지. 아, 그렇구나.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계속 그냥 하나님과 나와 저는 그래, 대화든 그냥 뭐 삶이든 그냥 톡 까놓고 하자. 그냥 어떻게? 예, 어머, 어머, 어머. 그렇다고 해서 모르는 게 아니라니까 그냥 톡 까놓고 하자. 톡 까놓고 뭐든지 뭐든지. 예. 그 다음에 그때 유다와 예루살렘의 헌물이 옛날과 고대와 같이 나 여호와께 뭐가 되냐면, 그렇지, 예물과 헌물이 하나님께 뭐가 돼야 돼? 기쁨. 그게 아벨, 아벨. 기쁨이 됐어. 근데 잘못된 건 누구예요? 그게 그게 가인과. 이런 게 다 우리에게 거울로 나타나지 않냐 이게 거울로. 그런 거울을 보면서 아, 우리가 아벨같이 살아야 되겠어, 가인같이 살아야 되겠어. 아벨같이. 우리가 사울왕같이 살아야 되겠어, 다윗왕같이 살았어. 다윗왕같이. 우리가 가룟 유다같이 살아야 되겠어, 베드로같이 살아야 되겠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 다음에 내가 심판하러 너희에게 임할 것이라. 술수하는 자에게 와. 아, 이제 안 좋은 것이 막 드러나면, 지금 이제 걸려들면은 걸려들면 이제 안 되는 것이 이제 막 드러나는데, 예. 뭐, 뭐 하는 자? 술수하는 자에게, 술수하는 자에게. 예. 점치고 우상에 빠지고 미신에 빠지고, 예. 그러면 돼, 안 돼요? 안 되죠. 아, 그런데 왜 빠질까? 이제 이게 그 사람들의 잘잘못도 있겠지만 우리의 잘잘못도 있는 게 답답이야. 그런데 교회에 오면은 다, 답이 없는데 점쟁이 하면 가면 답이 있어. 그러면 어디 갈까 그 사람이? 응? 그런데 그 답이 답일까? 그게 다 뭐요? 미끼라니까, 미끼. 그거에 걸려들어서 그냥 푹 빠져가는 거야. 그래서 결국은 아, 그게 참 진짜 안타까워요. 예. 무속인이 무속인이 예, 자기가 지금 잘못된 길을 가고 있다는 걸 알을까 모를까?
에? 에? 내가 지금 섬기는 귀신이 이게 지금 좋다는 걸, 나쁘다는 걸 알을까 모를까? 에? 모르는 사람도 있지만 아는 사람도 대부분 많아요. 그런데 왜 못 빠져나온 줄 아세요? 에, 제 설교를 깜짝 놀 나는 무속인도 들어. 제 설교를. 그러니까 어떤 분은 전도도 우리 교회로 해준다니까. 누가? 무속인이. 그러니까 난 또 그게 놀라운 거예요. 어떻게 무속인도 하는 전도를 교인이 안 하냐. 예, 그게 또 놀라운 거예요. 예, 그런데 이분이 이제 저한테 하는 얘기요. 목사님 다 압니다 저는. 그래서 언젠가는 이제 제가 교회로 갈 겁니다. 그 빨리 와 그랬더니 먹고 살아야 하잖아요. 먹고. 예, 그러니까 다 먹고 살면 그때 가서 온다는 거예요. 지금은 왜 못 와? 예? 먹고 살아야 되니까. 먹고 살아야 되니까. 예, 그런 식으로 스님도 그래. 스님도 스님도 예. 교회 가면 누가 다 먹여 살리냐는 거예요. 절에 있으면 그래도 나를 먹여 살리는데 여유는 없을지라도. 야, 이 사람들이 다 어디에 걸려서, 에? 아, 이게 먹고 사는데 걸려서 못 빠져나오는 사람이 많구나 이게. 그러니까 사실 사람이 이게 죄 속에 빠지는 것도 사실은 뭐 때문에 그래요? 먹고 사는 것 때문에. 먹고 사는. 예. 그런데 먹고 사는 것 걱정할 일이요. 걱정 안 해도 될 일이요. 예. 대한민국에 살면서 먹고 사는 거 걱정한다? 진짜 그 믿음 없는 겁니다. 예. 예. 진짜 이런 표현은 하면 안 되는데 그런 표현을 쓰는 사람이 있어요. 깜빵 가도요 지금은 괜찮다네. 그래가지고 어떤 분은요 나오면 도로 들어간대. 나와 보니까 차라리 어디가 낫다. 여러분 사람이 살면서 죄지면 어디 가요? 그렇지. 깜빵이 괜찮으면 사는 곳은 어떻겠어요? 문제는요 내 삶이 잘못된 거고요. 굳이 내가 귀신을 섬겨가면서까지 먹고 살아야 되냐? 결단해야지. 하나님 섬기면서 먹고 살. 왜? 그 먹고 사는 데다 내 영원한 목숨 팔지 마라 그 말이야. 욕심에, 미혹에, 유혹에 걸려들면은 안 된다. 예, 걸려들면 안 된다. 예. 그 다음에 내가 심판하러 너에게 임할 것이라. 술수하는 자에게와 그 다음에 뭐 하는 자에게와 간음하는 자에게와 그 다음에 거짓 맹세하는 자에게와 그 다음에 품꾼의 싹에 대하여 억울하게 하며 과부와 고아를 압제하며 나그네를 억울케 하며 나를 경외치 않은 자들에게 속히 증거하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근데 이 하나님이 이렇게 좀 불쌍히 여기는 분들이 있어요. 확실히 하나님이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 누구냐? 불쌍한 사람이야.
<laughs> 아, 그러니까 불쌍한 사람은 어떻게 여겨야 된다? 불쌍히 여기는 것이 좋다. 왜? 참 제가 목사하기 때문에도 그렇지만 제가 목사가 되고 내가 만약에 절에 다녔으면 스님 됐을지도 모르지. 아마 내가 절에 다녀서 스님 됐으면 불교가 엄청 부흥했을지도 몰라. 그렇지? 그런데 그 부흥은 잘한 거예요, 못한 거예요? <laughs> 그러면 스님들은 그렇게 생각할까? 안 할까? 안 하지. 내가 이제 어쨌든 교회를 다녀서 뭐 직접적으로 관, 간, 뭐 저기가 있든 없든 솔직히 우리 교회만 해도 열 몇 개를 만들었잖아. 어쨌든 그죠? 우리 교단에 내가 처음 들어왔을 때 몇백 개 안 됐어요, 교회가. 지금요 삼천오백 개인가 그래요. 어쨌든 아 이거 뭐 목사님이 잘했다고 뭐 부흥해요. 알아 나도. 그런데 조금은 영향력이 있었던 거는 사실이지. 예. 그래가지고 이런 말도 많이 돌아요. 예. 야, 저 이제 잘 모르는 데는 침례교 그 이단 아니요. 무슨 이단이요? 장 목사님도 거기요, 그 교단이요. 이렇게. 그러니까 내 전에는 김춘기 오관성 목사님이, 김장한 목사님이, 이런 분들이 교단의 이름을 그래도 이렇게 지켜 쭉쭉쭉 내려오다가 갖고 어떤 분은 주보에다가 이런 것도 있어요. 우리 교회는 장경동 목사님이 소속된 교단 교회입니다. 이렇게. 응. 그리고 어쨌든 이 바지 한 거는 맞잖아, 그제? 그제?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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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런데 왜 내가 참 목사 되기를 잘했고 왜 내가 예수 믿기를 잘했느냐? 내가 만난 주님이 너무 좋은 분이요. 왜? 지극히 작은 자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그 말 한마디 속에도 진짜 얼마나, 야! 높은 사람한테 잘하는 것이 나한테 잘하는 거요? 이렇게 말씀하지 않으시고, 아, 우리 예수님은 딱 말씀 속에 뭔 끼가 느껴져요? 겸손이 느껴지잖아요. 그래서 제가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뭐 하려고 막 노력을 해요? 겸손하려고. 겸손하려고. 아, 이거 저렇게 잘난 체 해놓고 또 지가 겸손하다네. <laughs> 얘기해봐 또 더 낮아져 보게. 예. 아, 참 그래서 기독교가 좋은 종교구나. 그 다음에 마지막 육 절. 나 여호와는 변혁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야곱의 자손들아 너희가 소멸되지 아니하니. 저기 왜 야곱의 자손들은 얘기해놓고 누구 자손은 얘기 안 할까? 에서의 자손들은. 아, 그러니까 내가 에서의 자손으로 살면 되겠어, 안 되겠어? 누구 자손같이 살아야 돼? 야곱의. 그 야곱의 자손이 열두 아들이잖아. 그죠? 아, 그러니까 저게 뉘앙스가 뭐가 느껴집니까? 아하, 야곱의 열두 자식은 우리 지금 우리 기독교 용어로 보면 택한 백성이구나. 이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뭐냐? 너는 나의 택한 백성이다, 그 말이야. 너는 나의 택한 백성이다. 설령 네가 잘못했을지라도 뭐 하면 된다? 회개하면 된다. 네가 잘못했을지라도 회개하면 된다. 또 아까 하나 나왔던 얘기를 또 이제 따르게. 전에 이제 우리 교회, 아 이거 얘기를 어디까지 수위 조절을 잘 해서 이게 <laughs> 이제 전에 이제 우리 교회에 이제 근무한 사람이 있었어. 그런데 이제 이렇게 자잘구레한 일을 많이 하다 보니까 뭐를 사서 하고 뭐를 사서 하고 뭐를 사서 하고 이렇게 했어. 근데 저는 전혀 일도 상상을 못했어요. 근데 어느 날 얘가 뭐라고 하냐면 그렇게 물건을 사면 거기서 자꾸 돈을 준대. 네, 이게 자꾸. 그러니까 계속 하다 보면 이제 처음에는 내가 했더니까 순속에 준대. 나중에 이제 뭐가 생겨 이제 딜이 생기는 거야. 그러면 잘 될까 안 될까? 자, 이거를 처음에 이제 저는 몰랐다가 이게 여행을 가잖아요. 여행을 가면 이제 가이드가 안내를 하잖아요. 어디다 이렇게 퍼놔. 여기서 뭘 하라고. 근데 우리는 본능적으로 잠깐 먼 끼가 있어. 이렇게 깎으려고 하는 끼가 있잖아요. 이렇게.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깎으네. 안 깎아줘. 안 깎아줘. 전혀. 갖고 이제 나와가지고 옆집을 가봤어. 거기는 팍 깎아줘. 거기서 이제 제가 놀랬어요. 왜 이 집은 깎아주는데 저기는 안 깎아줄까? 알았어요. 여기서 깎아주면 가이드에게 줄 돈이 없어요. 그러니까 가이드에게 돈을 주기 위해서 뭘 못, 못, 못 깎게 해. 이걸 못 깎게 하는 거야. 이게. 아, 이게 또 여행에도 또 이런 또 패턴이 있구나. 아, 그렇구나. 그러면 그냥 어떻게 해야 돼? 차라리 아까 내가 얘기했잖아. 톡 까놓고. 여러분 여행 싸게 오셨죠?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여행비는 싸지만 이런 데서 살면, 사시면서 조금씩 남는 돈으로 제게 보상이 오기 때문입니다. 정 에, 불편하시면 싸게 옆에 가게가 사시고 그게 큰 부담되지 않는다면 그냥 그렇게 사주시면은 제가 좀 도움이 되겠습니다. 뭐 해놓고? 그렇지. 그래서 내가 톡 까놓고 톡 까놓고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이제 왜 톡 까놓는다는지 뭔 말인지 알겠지? 예, 톡 까놓고. 예. 그러면 그냥 속이고 하는 사람하고 톡 까놓고 하는 사람하고 어떨까? 다르지. 다르지. 그런데 톡 까놓든 뭐 하든 간에 나 알아봤을 때 아 진짜 저 사람 뭐 하다? 훌륭하다. 그럼 훌륭한 거예요. 아 저놈 나쁜 놈이네. 그러면 나쁜 놈인 거예요. 이거를 사람은 알 수도 있고 모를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건 누구는 확실하게 아신다. 하나님은. 그 확실하게 아시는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고 보호해줄 관계로 가냐? 너는 아니다라고 하나님이 고개를 절레절레 흔드는 사람으로 가냐? 그것이 중요한 포인트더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딴 뜻은 없고요. 여러분은 주님이 보실 때 끝까지 안고 갈 수 있는 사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이 끝까지 안고 가는 사람이 되시, 되십시다. 요거를 하나 넣으라고 지금 얘기해 주는 거야. 요거 요거. 어? 어? 어, 그렇지? 예. 예. 주님이 끝까지 안고 가시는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우리 유튜브로 은혜 받는 분들은 그렇게 마지막으로 올리고 마무리합시다. 주님이 끝까지 안고 가는 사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시작. 예, 그것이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든 뭔 관계든 인간 관계든 부부도 어떻게 해야 되겠어? 어? 끝까지 안고 가는 사람이 돼야 되겠어. 이제 저 인간하고는 이제 더 이상은 살아서는 안 되겠다. 이렇게 살아야 되겠어. 에? 자, 두 손을 가슴에 딱 얹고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님 교통하심이 사랑하는 성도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한 오 분 동안만 그냥 기도가 아니고 주님과 대화하는 기도를 한번 같이 드려봅니다. 하나님, 주님이 저를 보실 때 끝까지 안고 갈 사람인가요? 아니면 주님이 저를 보실 때 그냥 내쳐버려야 될 사람인가요? 설령 지금 주님이 저를 보실 때 내쳐버려야 될 사람일지라도 내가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가오니 나를 끝까지 안고 갈 사람으로 그렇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그것이 사람과의 관계든 하나님과의 관계든 아버지, 저는 끝까지 주님 붙들고 가렵니다. 부족하지만 하나님 저를 끝까지 안고 가주시옵소서. 설령 내가 잘못할지라도 버리지 마시고, 설령 내가 주님 뜻대로 살지 못할지라도 나를 내박치지 마시고, 사울 왕에게서 주님이 떠나고 악신이 왔을 때 그의 삶이 얼마나 처참한지를 우리는 이미 성경을 통해서 거울처럼 보고 있습니다. 하나님, 그러면 안 됩니다. 내 삶이 그러면 안 되지만 내 삶이 그럴지라도 주님 그러시면 안 되오니 저를 회개케 하시고 저에게 은혜 내려주시고 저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나를 긍휼히 여겨주셔서 끝까지 주님 품에 안겨서 갈 수 있는 그런 관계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에, 아버지, 그저 감사하는 삶, 기도하는 삶, 말씀 보는 삶, 전도하는 삶, 꾸준히 운동하는 삶, 그런 그렇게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감이 내 삶의 건강이 되게 하시고, 내 삶의 축복이 되게 하시고, 내 삶의 하나님의 역사가 되게 주님이 도와주시고 인도하시옵소서. 아버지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인도하여 주기만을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기만을 원합니다. 하나님, 어차피 내 인생은 주님은 보실 땐 다 끝난 인생인데 꼭 기도합니다. 아름답게 끝나는 인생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 땅에 태어나기를 잘한 사람으로 살아야지, 이 땅에 태어난 것이 잘못된 것처럼 살아서야 되겠습니까? 아버지 은혜 내게 베풀어 주셔서 내 삶의 변화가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이 있게 하시고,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있게 주님 도와주옵소서. 아버지 인도하여 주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역사하여 주기만을 원합니다. 아버지 함께하여 주기만을 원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크고 귀한 능력과 권능으로만 함께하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시고 주관하여 주옵소서. 오 주열로 이렇게 한배한다라바 할라바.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신앙생활에 좀 많은 변화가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대화하며 교제하며 교통하며 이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가는 것도 혼자 가는 게 아니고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오는 것도 혼자 오는 게 아니라 주님과 동행하게 하시고, 차를 타는 것도 혼자 타는 게 아니고 주님과 같이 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러면 아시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을 아름다운 길로, 푸른 초장으로, 쉴만한 물가로 주님이 인도해 주시리라 확신합니다. 아버지, 설령 내가 잘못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가도 내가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그 자리에 나만 있는 게 아니라 주님도 같이 있기 때문입니다. 항상 주님 손 붙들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오른손을 꼭 쥐고 주님 손을 꼭 붙들고 주님을 인식하고 의식하면서 그렇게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옵소서. 오늘 금요 철야가 있는 날입니다. 하나님 함께 하셔서 철야 속에도 큰 은혜를 주시고, 아버지 나만 철야에 참석하는 게 아니라 같이 참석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이루고 채워갈 수 있도록 주님이 도와주옵소서.